안녕하세요, 수박입니다. 잘 지내셨죠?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간이 잘 맞는 음식 같은 그런 이야기, 뭐라 그래야 되나? 그런 사람, 그런 패션, 이런 얘기를 좀 할까 해요. 이게 뭔 말이냐면, 아이템들이 미니멀하고 슴슴한 애들이 있잖아요. 자기 주장이 약하고 날 좀 보소 하지 않고. 저는 미니멀이 옳고 maximal은 그르다, 미니멀이 세련되고 maximal은 좀 덜 세련됐다, 촌스럽다, 이런 가치 판단은 전혀 없어요. 왜냐면은 이거는 되게 복합적인 거예요. 그 판단이 그 유행일 뿐이고, 그리고 그거는 어떤 날씨의 영향이나 아니면 세계 경제의 영향이나 이렇게 우리가 1차적으로 파악할 수 없는 심리적인 영향들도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미니멀이 유행하고 이럴 때는 미니멀이 옳은 것처럼 사람들이 얘기하지만, 저쩔 때는 maximal을 좋아하고 maximal이 잘 팔리고 미니멀은 하나도 안 팔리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네, 어쨌든 저는 아이템만 놓고 보면은 간이 이미 되어 있는 아니면 좀 짠 그런 아이템과 싱거운 아이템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다만 전제는 짠 아이템은 잘못됐고 싱거운 아이템은 옳다, 이런 가치 판단은 없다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뭐 그저 옷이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신발부터 예를 들자면 스탠 스미스 같은 거는 아주 간이 조금 되어 있는 거죠. 조금 싱거울 수도 있지만 미식가들의 입에는 정말 맛있는 그런 정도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발렌시아가 스니커즈는 간이 엄청 때려 박은 거죠. 그러면 저는 이렇게 전체 아웃핏을 놓고 봤을 때 이게 전체 요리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냥 나는 어차피 간이 센 사람이니까 간이 센 아이템들하고 궁합이 좋아. 너무 잘 맞는 말이겠죠. 예. 그런데 저희가 이제 밸런스를 맞출 때는 아니면 스타일링을 도와줄 때는 이렇게 좀 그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양과 음을 좀 맞추는 편인데, 이미 인간 자체의 간이 어느 정도 밑간이 되어 있는 사람은 그렇게 간이 센 아이템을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럼 누가 밑간이 잘 돼 있는 인간이냐? 그거는 아주 그 내공하고도 연관되지만 그런 내공까지 저희가 판단할 수 없고, 그 내공은 그거는 진짜 무시 못 하거든요. 진짜 옷을 많이 입어본 사람들이 어떤 옷을 입었을 때 착착 감기게 입어내는 거는, 옷발 잘 서는 거는 진짜 그 내공이고 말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일단 보여지는 부분, 뭐 인성이나 attitude나 아니면 옷에 대한 내공이나 이런 거를 제외하고 보여지는 것들로 따지자면은 제일 쉬운 게 머리 스타일이죠. 예. 머리 스타일에서 이미 간을 하고 가는 사람들이 있고 안 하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처럼 짧게 크루 컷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이게 약간 간이 된 거죠. 예. 그냥 머리를 단정하게 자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헤어 스타일링도 패션의 요소로 보는 사람들, 뭐 약간 젖은 머리를 한다든지 뭐 유행에 따라 빠마를 한다든지 머리를 기른다든지 김병지 머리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 다 패션의 요소로서 간이 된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면은 안경이라든지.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거 굿포크와 미완경의 콜라보로 한 옛날에 이제 존 F 케네디 주로 쓰던 그 안경 쉐입을 복각한 건데, 이것도 사실 적당히 간이 된 거죠. 예, 아주 슴슴하지도 않지만 간이 아주 조금 된, 그러니까 마치 화이트 하얀색 스탠 스미스의 힐 컵에 초록색이 조금 들어간 것 같은 정도의 밑간. 근데 제가 여기 안경을 그냥 편하게 원래 쓰던 안경을 뭐 크로마츠에 여기 뭐 대구가 이만큼 들어간 거를 쓴다든지 자크마리 바지를 쓴다든지 뭐 자크마리 바지 프론티어 라인을 쓴다든지, 그러면 여기에 간을 확 하는 거잖아요. 머리에서 간을 하고 안경에서 간을 했으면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간이 돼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더블 RL 옷을 입는 것보다는 더블 RL도 간이 어느 정도 밑간이 중이나 중상이니까 아 그럼 좀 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밑간이 확 되어 있으면은 여기는 좀 싱겁게 가도 밸런스가 좋다. 여기는 더블 RL 대신에 뭐 90년대 폴로나 아니면 뭐 오슬로나 이 정도로 가져도 좋다. 진짜 빈티지나. 뭔 말인지 아시죠?
근데 여기 힘이 없어. 머리도 힘이 없고 안경도 힘이 없고, 실제로 <laughs> 이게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면 사실 눈매 아니면 눈빛 이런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런 게 힘이 있는 사람들은 힘없는 아이템을 입어줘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뭐 제가 뭐 스타일링 박사는 아니지만 제가 나름대로 갖고 있는 그런 어떤 로직이에요. 그래서 애초에 패션에 관심이 없고 애초에 조금 그냥 머리 스타일부터 안경이니 이런 것들을 다 그냥 필요에 의해서만 채워나가시는, 뭐, 아, 머리 자를 때 됐네, 머리 자르고, 아, 눈이 좀 나빠졌네, 그 동네 안경 가가지고 그냥 안경 마음에 드는 거 골라 쓰고. 저희 큰형을 예를 들자면, 저희 큰형은 이제 교수거든요. 근데 패션에 관심이 전혀 없을 것 같지만 엄청 예민합니다. 엄청 까다로워요. 나름의 엄청 고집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laughs> 스타일링하기 제일 어려운데. 그러니까 인간 자체가 밑간이 안 되어 있다는 게 아무거나 입어도 된다 그런 사람의 뜻은 절대 아니에요. 우리 큰형도 거의 옷은 입고 있는 거 보면 거의 브룩스 브라더스나 버버리, 폴로 약간 요 정도지, 그냥 막 형수가 사다 주는 거 아무거나 입고 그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면 아, 이런 사람은 좀 밑간이 좀 약하지만 그렇다고 자기 고집이나 그런 것이 없는 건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자신 자체가 어느 정도 패션에 밑간이 되어 있는 상태인가를 좀 파악하셔야 돼요. 저는 옷들이 대부분 좀 간이 약한 애들이 많아요. 지금도 입고 있는 이 90년대 러셀 made in USA 스웨트셔츠 제가 정말 좋아하고, 이거 지금 이제 아, 이거를 한번 내가 유튜브에서 얘기해야지 했는데 이거 유니클로거든요. 이 컬러가 정말 레이어링하기 좋은데 없어졌어. 아. 그리고 이거는 노스웍스. 근데 아무튼 이 스웨트셔츠를 정말 주구장창 입어요. 제가 몇 개 안 갖고 있는 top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solid야. 남들이 봤을 때 2만원인지 3만원인지 뭐 그렇게 보일 텐데.
밑간이 약하잖아요. 이런 걸 입을 때는 사실 이론적으로 좀 이발도 되게 예리하게 딱 돼 있고 이랬을 때 멋있지, 간이 잘 맞아서 서로가. 제가 뭐 이발도 안 하고 막 후줄그레 한데 이거 입고 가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건 거야. <laughs> 그냥 그런 아저씨인 거야. 패션으로 평가할 요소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그 조니 뎁이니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 왜 그리고 그 트랜스포머에 나왔던 그 남자 주인공 뭐 샤보이 뭐였지? 샤라포바 아니고 뭐 아무튼 그분은 완전히 그냥 찐으로 가버리잖아요. 찐 거지, 약간 찐 노숙자로 가잖아요. 그런데도 그게 왜 멋있어 보이고 간이 좋냐면 우리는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이미 다 알고 있잖아. 얼마나 대단한 헐리우드 배우인지 알고 있으니까 이게 이미 밑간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슴슴한 옷을 입어도 간이 잘 맞아요. 근데 저희 같은 사람은 아무도 우리가 모르잖아. 그러니까 밑간을 어떻게 줘야 돼? 기본 정보를 안경이나 눈썹이나 헤어스타일이나 피부나 이런 걸로 줘야 되는 거죠. 시계 같은 것도 그렇습니다. 저처럼 이쪽에 종사하고 누가 봐도 인간이 좀 패션에 밑간이 되어 있으면 뭐 세이코 터틀, 아니 뭐 세이코 기본 다이버 워치라든지 아니면 뭐 롤렉스 9X1이라든지 이런 거를 차도 밸런스가 잘 맞아요. 그렇게 좀 슴슴한 애들. 근데 좀 희멀건하다, 패션에 밑간이 좀 안 돼 있는 상태다. 그러면 여기 힘을 좀 줘도 좋은 거죠. 여기를 좀 뭐 예를 들자면 뭐가 있을까요? 남들이 딱 봤을 때 좀 우아할 만한 것들, 멋있다 할 만한, 뭐 가더라도 빈티지를 가더라도 뭐 썸마리너 5513 같은 거 있잖아요. 펩시 이런 거, 데이토나, 누가 딱 봐도, 아니면 까르띠에 탱크, 딱 봐도 간이 잘 돼 있는 리베르소, 그런 걸로 가자는 거죠. 근데 반대로 내가 밑간이 좀 돼 있으면은 누가 딱 봐도 우아 소리 안 나오는 시계를 차도 괜찮다는 거지.
가방도 뭐가 있을까요? 뭐 버킨 40 사이즈를 얘기하자면 작은 사이즈보다는 큰 사이즈가 밑간이 좀 더 됐겠죠. 어두운 컬러보다는 밝은 컬러가 밑간이 더 됐을 거고, 그리고 그냥 단품을 들고 다니는 것보다 참을 막 좀 주렁주렁 달리면 그게 좀 간이 된 것이고, 그렇게 조금 이렇게 분류를 하면서 아, 오늘 내 전반적인 <clears throat> 룩이 조금 슴슴하니까 여기서 강약 중강약 밸런스를 좀 잡아가 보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예. 인간 자체가 패션적으로 밑간이 되어 있으면 뭐든지 다 되는 거예요. 예. <laughs> 그래서 too much 되는 것만 좀 조심하면은. 근데 또 반대로 too much도 내가 기획한 거고 의도한 거고 too much조차 자연스럽다면은 뭐 찐이지, 인정이지. 예. 크로마츠로 처발랐는데 그냥 자연스럽고 졸라 too much인데 졸라 자연스럽네, 그런 거 있잖아요. 자연빵이네. 아, 그러면 인정인 거죠. 예. 크로마츠를 포인트로 하나만 탁 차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예. 저는 기본적으로 아시죠? 포인트 없는 게 포인트입니다. 패션에서 포인트를 안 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주변의 멋쟁이들 중에 아, 오늘 이 아웃핏에서 포인트는 이걸로 줘야 되겠다 하는 친구들이 잘 없어요. 제 의견입니다. <laughs> 포인트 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포인트 많이 주셔도 되죠. 아, 여담으로 제가 좀 아파요. 아팠어요. 그래서 8월 8일 막 이때쯤부터 쉬고 있습니다. 오늘이 20일이니까 한 12일 쉬었네요. 쉬었다는 거는 제가 정시 출근, 정시 퇴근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웬만해서 신사로 출근을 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와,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몸 상태가 너무너무 안 좋다고. 그래서 아, 선생님 제가 2차 조차에서 주 7일 일한 지가 좀 됐다. 근데 그게 저한테 아무 스트레스도 아니고 그게 괜찮다. 그랬더니 이게 정신력이 좋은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안 괜찮은 건데 괜찮은 줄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몸의 신호들이 있었을 텐데 그런 것들을 민감하게 알아차려주지 않고, 저도 몸의 신호들이 몇 번 있었는데 그거를 링겔 맞으면서 조금 버텼거든요. 네. 근데 이제 염증이 파티가 시작돼가지고 염증이 철철철철 흘렀는데, 물론 지금도 염증 파티기 시작한 맞는데 급한 불은 좀 꺼지지 않았나. 다만 선생님이 한 1, 2년 정도 쉬면서 치료에 집중하라고 그래가지고 1, 2년은 못 쉬지만 그래도 2달 이상은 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쉬면서 어디 들어가서, 사실 글 쓰는 것도 조심해야 되는데, 왜냐면 그게 제가 생각했을 때 책 원고 쓰는 게 제가 <laughs> 이렇게 염증 폭탄 맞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면 일단 일찍 자야 된대요. 무조건 12시 전엔 자야 된대. 근데 제가 집에 들어가면 11시예요. 들어가자마자 원고를 쓴다고 해도 못 쓰거든요. 왜냐면 들어가자마자 10시 반 11시에 김백설기 산책 한번 시키고 들어오면은 이제 12시 다 되는데, 그게 바로 기어를 못 들어가요. 공회전이 좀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면 아무리 빨리 써도 1시예요. 1시가 뭐야? 2시, 3시 막. 그러니까 면역이 다 깨지고, 그 또 글 쓰는 게 그 창작의 고통이란 게 있잖아요. 엄청 괴롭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12일 쉴 동안 원고는 하나도 안 썼는데, 안 쓸 수는 없어가지고 낮에 쓰려고요. 햇빛 있을 때. 밤에 안 쓰고. 아무튼 여러분 스타일링 하실 때 나는 어느 정도 패션의 밑간이 되어 있고 이 아이템은 어느 정도 패션의 밑간이 되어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한 맛있는 음식을 차려낼 때 전체 간을 잘 밸런스를 맞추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내가 좀 쩔이다. 내가 완전 간이 제로다. 그럼 간이 센 아이템을 갖고 오자. 그래서 전체 밸런스 맞추자 하면은 그런 극단적인 상황에는 밸런스가 깨져버리죠. 서로 어느 정도는 와야 돼. 나도 좀 밑간 뿌리고 소스 간도 조금 좀 덜 자극적으로 하고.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빵 대 백이 만나면 안 맞아요. 나는 밑간이 빵이야. 쟤는 백이야. 아, 그럼 백이니까 됐다. 총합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둘을 못 붙여요. 그러면 그냥 뭐랄까 이상한 패션 테러리스트가 될 확률이 높아요. 대신에 내가 조금 가고 나도 패션 밑간을 한 15 정도 하고 최소한 저쪽도 좀 덜 자극적인 걸로 한 60점짜리로 와가지고 전체적으로 한 75점 정도의 그나마 아쉬운 점수를 하더라도 그래야 둘이 붙어요. 아셨죠? 사실 <laughs> 여러분 뭐 궁금한 거 있으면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그래도 이 별거 아닌 콘텐츠인데 구독도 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늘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또 뵙겠습니다.